자, 가볼까? 이번에는 님들 이 게임의 진주인공. 왜 진주인공이냐면은 이 도트코이 메인 화면에 보면은 핑크색 머리 있죠? 그 걔가 이제 진주인공 같거든요. 대망의 진주인공 공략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킵. 일 주차. 아침이 되어 새학기가 되었다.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그리고 이제 에미. 로복디 안녕? 안녕. 어디? 얘는 처음부터 이렇게 나한테 호감이 약간 있다고. 메인 히로인이라서 그런지. 그래, 에미야. 이름은 기억하고 있었는데 네 이름이 에미 기억하기 어렵다고? 에미가? <clears throat> 핫! 그런가? 잘가. 하, 녀석. 에미 녀석. 목소리가 엄청 귀여웠어. 좋아. 요시카쿠는 나를 좋아하고 있어. 역시 에미한테 가자. 에미! 얘기나 좀 할까? 좋아하는 음식이 뭐니? 감시잖아? 그렇군. 호쾌하군. 알려줘서 고마워. 나는 햄버거 스테이크야. 패밀리 레스토랑에 갈 때마다 반드시 햄버거 스테이크를 먹지. 오늘? <laughs> 나쁜 년. 뭐가 어때서? 내가 창피해? 친구가 창피해 이 자식아! 개자식아! 튼튼대지마. 나랑 같이 축구하고 싶으면서. 츤데레 자식. 아이자하잖아. 너한텐 관심이 없어. 미안하지만. 이미 너는 꼬셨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 잘 가라. 나한테 오직 에미뿐이야.
드르륵. 아니, 나루미 코코아! 너도 이미 꼬셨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 너가 옷을 갈아입고 있었던 말든 나랑은 상관이 없지. 잘가. 에미! 알고 있어. 세키네지? 세키네는 내가 처음으로 꼬신 여자란다. <clears throat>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넌 도데카곤을 좋아하고 도용을 좋아하며 개를 키우고 그 개도 역시 나한테 호감이 있지. 그 난 너네 집에 가서 단둘이 너네 집 방 안에서 공부를 하는데 너네 어머니께서 너를 부르더니 어머 남자친구니? 그랬지. 세키네 넌 참 좋은 여자였어. 하지만 난 이제 네 친구와 만날 거야. 가자! 알피지냐고? 미에. 양의 울음소리 흉내내는 거야? 그렇구나. 하긴 에미야라고 하면 좀 이상하긴 하지. 그래. 그런 부가 있어? 사, 사이좋게 집으로 돌아갔다. 어... 세키네랑도 친해져야 되겠지. 아니 근데 어떻게 해든 에미는 나를 좋아하니까. 세키네? 키가 작아서 책을 못 빼고 있지? 내가 빼줄게. <clears throat> 꺼내주자. 그 책 내가 꺼내줄게. 자, 이거지? 포메라니안 판타지 완전 공략 가이드. 팥? 세키네는 팥수구나. 우가우가보다는 좋아해. 우가우가 싫어하는구나. 가버렸어. 어, 저건 나루미랑 아이자와잖아. 관심 없어, 저리가. <laughs> 나는 에미뿐이야. 좋아. 자, 거리로 나가볼까? 옆 동네까지 왔. 아, 여기는 모카 누나를 만난 곳이잖아. 후주 누나를 만난 곳. 이제 뭘 하지? 아니, 에미! 에미! 우연이네. 쇼핑하러 나온 거야? 벌써 저렴해질 시기구나. 융통성 있잖아? 일 등 신부감이야.
아니, 아니, 엣! 이럴 수가. 사복을 입고 있잖아. 지레짐작으로 맞춰보자. 옷이 하늘하늘해서 비, 귀여워 보여. 락 분위기가 나는 게 아주 와이드하네. <laughs> 딱 봐도. 어딜 봐도 락 분위기는 아니야. 옷이 하늘하늘해서 귀여워 보여. 엄청 기뻐? 맞췄어. 이거 못 맞추면 병신이지. 신선한데? 신선한 기래, 그래픽이야. 전반적으로 하얀 바탕의 옷에 핑크색 포인트, 거기다 너의 핑크색 머, 머리가 아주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고 있어. 비행기 태우지 마! 부끄러워하고 있잖아. 잘 있어! 부끄러워서 도망가기는. 이 주차. 이번 주도 정사각형들과 친하게 지내기 위해 노력하자. 시간이 남네. 누군가 기다려볼까? 얘, 얜 왜 나한테 호감이 올라가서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넘겨. 내렸어. 알아. 당연히 알지. 난 이미 널 꼬셨거든. 청소 당번이었던 것 같아. 이오식! 에미, 아, 여기까지는 내가 봤습니다. 이 모습은 내가 알고 있어요. 호감도가 올랐어. <clears throat> 그래, 나 청소 엄청 좋아해. 융동, 이럴 수가. 일 등 신부감이 아니었어. 아니, 홍조. 좋아, 열심히 해볼까? 빗자루 개고콜. 난 대걸레로 닦을게. 너가 쓸고 내가 딱, 쓸딱. 군대에서 많이 해봐서 잘하거든. 미연시에서 주인공 와꾸가 왜 안 나오냐면은 주인공이 너무 잘생겼을 게 뻔한데 잘생긴 주인공 얼굴을 보여주면은 그걸 플레이하고 있는 우리 불쌍한 친구들이 몰입이 떨어지니까 안 나오는 겁니다. <laughs> 대신 음. 쉬는 시간이야. 어, 에미! 안 돼! 에미! 힘들어? 그랬어? 이럴 수가. 어쩌지? 미치, 미, 껌밖에 없는데 껌이라도 먹을래? 그랬구나. 다행이야.
잘 됐네. 만약 로복님이 미연시에서 주인공으로 나온다면 남자라도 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민트춤. <laughs> 왜 민트 맛있는데? 그 약간 시원한 맛. 에이, 필요 없잖아. 아무렇게 돌아가. 어디? <clears throat> 마라톤이잖아. 누가 내 옆에서 달리고 있어. 혹시... 아니! 에미랑 세키네! 둘 다 괜찮아? 안 돼! 그래, 우리 같이 달려볼까? <clears throat> 당연히 요시카쿠지. 고생 많았어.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하니? 이 자식 운동을 해. 여자가, 여자, 여자도 운동을 해야 섹시해진다고. <clears throat> 라오처럼. <laughs> 정말 그렇게 된다면. <clears throat> 뭐야 이거. <clears throat> 갑자기 뜬금없이 나카무라가 왜 나와? <clears throat> 한번 나카무라랑 해볼까? 야, 여기서 가면은 이제 한번 눈정화 가능. 저기, 어, 엄청난 미소녀. <laughs> 삼덜렁. 오늘은 휴일이야. 오늘 뭘 할까? 당연히 거리로 나가야지. 에미! 아니! 그때 입었던 그 옷이잖아. 좀 빨아 입어라. 허브? 요리도 해? 정말 좋은 신부감이 맞아. 민트맛 감시? <laughs> 뭐, 뭔 조합이야? 아니, 뭐지?
아니, 내 진심이야? <laughs> 뭔 얘긴지 모르겠는데 내 진심이다. 그런 말을 했었어? <clears throat> 의외인걸. 내일은 휴일이니까 에미한테 문자가 오겠지? 띠링. 어디 보자. 에미잖아. 로복디 내일 시간 괜찮아? 괜찮다면 같이 외출하지 않을래? 이럴 수가. 난 에미가 별로 기대가 안 돼. 여태까지 너무 이쁜 캐릭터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손을 잡게 된다고? <laughs> 망상중. 요시카쿠는 안녕, 에미. 미안. 긴장돼. 후덜덜. 그러자. 파미리 레스토랑. 주변에서 보면 우리도 커플처럼 보일까? 에, 망상중. <clears throat> 나는 햄버거 스테이크 세트를 먹으려고. 뭐야, 얘 표정이 왜 이래? 런치 세트를 먹으면 케이크가 서비스로 나오는데 케이크가 아니라 파르페가 먹고 싶은 기분이야? 과연 까탈스럽구나. <laughs> 아니야. 어, 뭐, 뭐, 뭐야 이거. 둘 다 좋은데? 약간 내 성격상은 약간 이렇게 둘 다 먹고 싶을 땐 그냥 둘 다 주문하면 장땡인데 이것도 좋은 말이잖아. 천천히 골라도 돼. 근데 얘가 둘 다 먹고 싶어 하니까 둘 다 주문해. 내가 사줄게. 아니 이건 너무 호구루트인데. 하지만 난 호구가 돼버리겠어. 다 못 먹겠으면 나도 같이 먹어줄게! 고마워! 헷! 나도 먹다니! 간접 키스잖아! 우리는 그 뒤로 쇼핑도 하고 게임센터도 갔다. 나야말로 긴장돼. 아니, 정말이야? 처음이라고? 이럴 수가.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나한테 묘한 저주가 걸린 지 이 주가 지났다. 역시 사랑이란 건 어렵구나. 삼 주차. <laughs> 빨리 자리에 앉자. 그래서 작가의 심정은 이렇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응? 코를 골고 있잖아. <laughs> 미친 뭐야 이게. 대놓고 자고 있잖아. 대놓고 접혀 있잖아 이거. 지구가. <laughs> 어, 뭐야? 꿈속에서 내 이름을? 아니 이건 들어, 들어야 되는데. 들어야 되는데! 들어야 되는데! 근데 듣고 있으면은 선생님한테 혼날 겁니다 아마. <clears throat> 어떡하지? 뭔가 중요한 걸 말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굳이 잠꼬대로 하는 건데 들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깨우자. <clears throat> 깨워야 돼. 왜냐면 선생님한테 혼나거든. 요시카쿠. 오! 타이밍 오죠! 다행이다. 자다 일어난 요시카쿠도 귀엽네. 요시카쿠의 꿈속에서 나온 나는 뭘 하고 있었던 걸까? <laughs> 꿈이라면 뭐든지 알 수 있지. 좋아, 여기로 갈까? <clears throat> 뭐야 이게 미친. <laughs> 아이. 고글을 끼고 있는 건가? 안경도 쓰는구나. 안경 잘 어울리네. 귀여워. 카와이해. <laughs> g맨이래. 미소녀를 내, 손, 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건 아쉽긴 하지만 누가 날 좋아해주지 않으려나? 나는 하룻밤 동안 생각한 결과 저주를 받아들이기로 했다. 이 부분이 제일 답답해. 이 주인공 완전 <clears throat> 패배자 마인드다 이거. 지금 완전 잘 되고 있는데 <clears throat> 로복디. 이 목소리는 에미? 아니, 에미! 아무것도 아니야. 웃는 게 참 이쁘네. 뭔가 순수한 이미지잖아. 내 스타일이 아니야. 넘겨. <laughs> 넘겨! 귀엽긴 해. 야, 성격도 좋아. 하지만 이거는 미연시기 때문에 제 스타일. 뭐야 얜. 꺼져 미친놈아. <laughs> 끼대 껴 이 자식아! 물론이지! 꺼져 느그무라. <laughs> 신경 쓰지 마. 무조건 괜찮아. 모처럼 찬스가 왔어. 고백, 고백 각이야! 말하자. 왜? 여기서 얘가 먼저 말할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사람을 아니다 충이잖아! 내 현실에서 자주 하는 건데. 잘 부탁해. 왜 말 안 해? 답답아. 답답아 말해! 그래 맞으니까 말하란 말이야! 에이 그럴리가는 무슨 에이 그럴리가야! 답답한 자식. 주인공 진짜. 결정의 날이 왔다. 말할 용기가 <laughs> 사라져버렸어. <clears throat> 야, 나카무라 왜? 아니 설마. 아니 좋은 녀석이야 이 자식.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있잖아. 용기가 안 나. 아니 설마 너도 그중 하나? 아니 정말이야? 알겠어, 빨리 갈게. 고마워. 거짓말이야? 이, 이런 좋은 친구를 보았나? 정말 좋은 친구야. 넌 내 진정한 친구야. 인정.
없어. 요시카쿠! 요, 없어. 요시카쿠! 우물쭈물거리고 계속 뒤로 미루고 그렇게 매일매일이 지나서 나보다 다른 사람이 먼저 고백하면 그런 건 싫어. 에미! 에미! 나도 너를 찾고 있었어. 그랬구나. 에미. 좋아해! 너가 정사각형일 때부터 계속 좋아했어. 같은 반의 남자애들보다도, 옆반의 타카하시보다도, 이 학년인 코지마 선배보다도, 코코코 코지마, 다른 학교 학생 후쿠베보다도 난 제일 좋아해. 저랑 사귀어주세요! 뭐라고? 요시카쿠. 해냈어! <clears throat> 뭐야? 그건 비밀이야. 비밀이야. 알면 다쳐. 여자애가 못생겼다고? 코레트님? 아니, 저도 근데 약간 동감합니다. 야, 내 스타일이 아니야, 너무. 너무, 뭐랄까, 약간 너무, 어, 약간 너무 순수한 느낌? 음, 음. 관심 없어. 어? 너무 예쁘긴 한데 내 취향은 아니야. 너, <laughs> 너무 애새끼네. 약간 에미는 내 스타일이 좀 아니고, 약간, 약간 적당히 약간 좀 그런 사람이 좋습니다. 저는 약간 조금 약간 섹시해 보일 때도 있, 있고 쾌활하고 그냥 그런 느낌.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약간 <clears throat> 어, 취향대로 만약에 순위를 매기자면은 음. 여기서 내 취향 일 등은 약간 새끼네. 아, 개이뻐, 미친. 개이뻐! 이 등은 약간 모카 누나.
팩트. 복장은 덜렁이들 공략할 때가 가장 텐션이 높았다.
야, 아니거든. 느그무라 공략할 때 나 완전 잘 뻔했거든. 이 등. 약간 삼 등은, 야, 님들 여자라고 생각하고 봐봐. 야, 인정? 개 이쁘다고. 이렇게 일, 이, 삼 등.